아칼리네, 제기랄. 자, top 챔피언 아칼리 나왔습니다. 아칼리 상대할 때 제가 룬 굉장히 중요해요. 아칼리 상대로 어떤 룬을 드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아칼리 상대하는 전용 룬이에요. 다만 한타 능력이 떨어지고 갱 왔을 때 이 대 일도 좀 안되고 이 대 이도 좀 그렇게 센 편 아니고요. 다만 아칼리 상대로 룬 이렇게 안 들면 라인전 터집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 세상에 아칼리 선pick 나왔는데 후pick으로 잭스 뽑는 미친놈 있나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판은 이 코어로 적응 투고 가도 되겠는데? 일 코어로 거들어가고 이 코어 적응 투고 삼 코어 삼위일체. 자, 지금 들고 있는 룬이 있어요. 착취. 이 철거를 드는 이유, 이유는, 자, 사실 아칼리 상대로 철거를 터뜨릴 수 있는 각이 그렇게 나오진 않습니다. 다만 이쪽에 있는 룬 중에서 가장 쓸모 있어요. 첫 번째 가-, 줄에 있는 것 중에서는 재생의 바람은 아칼리의 지속적인 Q자를 버티는 데 용이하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과잉성장, 딱히 뭐 아칼리가 시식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과잉성장 들고 체력 빵빵하게 가져가는 겁니다. 어차피 헤르메스 갈 거기도 하고요. 이 무효구체 아칼리 상대로 킬각 안 주려면 중요하고, 주문장렬, 아칼리 상대로는 잭스가 지속딜을 못 넣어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정복자 스택을 쌓을 수 없을 뿐더러 쌓았다 하더라도 지속딜을 넣을 수 없어요. 그래서 Q 타고 들어갈 때마다 주문 장렬로 한 방에 세게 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도 공속은 아예 안 들어요. 아칼리 상대할 땐. 말씀드렸듯이 지속딜 싸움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공속이 필요 없어요. 마법 저항력은 하이브리드긴 한데 Q짤 좀 빡세게 버텨야 되니까. 그리고 과잉 성장과 착취로 체력을 올리기 때문에 마저를 보충하는 겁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상대할 때, 자, 착취를 쌓고 시작해야 됩니다. 아칼리가 평타로 미니언 못 먹게. 어떻게 쌓냐? 착취를 미니언 맞으세요. 맞아주고 착취 유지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계속. 오케이, 켜졌고요. 착취 계속 유지해요. 계속 유지해야 됩니다. 계속. 지금 고민할 거예요. 지금 Q로 미니언 먹을까 잭스를 때릴까? 아, 같이 맞으면 안 되는데. 씨.
내가 돌아왔다.
까비. 먹으려면 어, 착취한테 빨리 해야겠는데 친구. 오케이. 아, 같이 맞으면 안 되는데. 씨.
내가 돌아왔다.
까비.
너와 나는 오랜 친구일 뿐 날 피곤하게 해. 다른 여자들의 말에 자꾸 네 네가 신경 쓰여 네 맘이 궁금해서 좋아해. 그녀가 전해달래. 근데 왜 난 반대로만 해. 참 이상하지. 난 몰랐었지. 대체 왜 생각해 너 좋아해.
먹으려면 어, 착취도 빨리 하겠는데 친구. 오케이. 아칼리 기력 소모가 더 심해가지고 두 번 쓰면 끝이에요. 한 번, 어, 두 번 더 겨우 쓰는 거고. 아칼리가 라인을 아예 안 먹죠. 이러면 그냥 바로 들어가, 가, 들어가고 싶은데 각이 나오진 않네요. 이거 네 개나 밀고 가도 되, 되겠는데? 아예 못 먹죠. 착, 착취 들고 있어가지고. 이 렙이기도 하고. 라인을 조금 빨리 밀긴 했다 살짝.
너무나 멋진 사람 없는 걸 더는 안 되겠어. 난 널 좋아해. 너와 잘 되게 도와달라는 그 부탁들도 난 지쳤어. 착하던 내가 너 때문에.
먹으러 올 텐데 그 타이밍에. 오케이. 이제 딱 찍었네요. 이 스킬, 내가 이 스킬도 맞아버렸고. 삼 렙이죠? 패시브 안 맞았고. 아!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은 다이브 당하고.
적 더블 킬.
내가 먹었지롱. 하나님 더 밀어줬는데. 오케이, 못 먹었다. 또 들어갑니다. 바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착취 받았다. 응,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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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미니언 많은데? 아이씨. 어어어 어어어. 아칼리 상대할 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라인, 제가 올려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라인 관리법. 라인 관리법을 통해서 아칼리랑 절대 라인전 안 하는 거예요. 보시면 지금 제가 미니언 수를 이용해서 라인을 밀고 당기면서 절대 안 싸워주고 있잖아요. 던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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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네. 아칼리 육 렙이죠. 이제 안 깝치겠습니다.
음, 못 배운 티를 내는 거죠. 저는 카직스 편이에요, 차라리. 육 레벨 아칼리 먹을 거만 먹어주고.
다음은 누구?
아칼리 상대는 이렇게 라인 관리법이 굉장히 중요해요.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던지네 계속. 한 대 맞을게요. 아이고, 한 대 또 맞고. 네, 재생의 바람 있습니다. 도난 방패랑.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칠 렙 찍으면 들어갈 건데 한번. 아야. 아야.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 이거 안 좋았다 방금. 방금 되게 안 좋았다 방금.
점점 이기적이 되는 것 같아. 너는 나의 오랜 친구인데 나조차도 모르게 다른 여자들의 말에 자꾸 네가 신경 쓰여. 네 맘이 궁금해져. 좋아해 그녀가 정해달래. 근데 왜 난 반대로 말해. 참 이상하지. 난 몰랐었지. 대체 왜 생각해 너. 좋아해 마음이 널 원해. 너보다 멋진 사람 없는.
이제 내 차례.
연막 안 써?
아군이 당했습니다.
교환? 이득입니다. 연막이랑 교환하면 이득이에요. 잭스가. 칠 레벨. 아칼리가 이번에 텔포를 타지 않을까 싶은데, 아야. 기력을 다 채웠네.
내가 상대하지.
어? 아, 제기랄. 여기까지?
적을 처치.
뭐야, 넌? 다시 들어와, 그걸? 걱정되는 건 와드예요, 와드. 와드 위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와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쪽 아닌데. 아, 제기랄 걸렸네, 이건. 죽었네, 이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리신이 이거 와드한 것 때문에 제가. 먹으려고요? 먹으려고요?
내가 상대.
이 스킬 못 써요. 지금 기력 없어. 기력이 기력이 없어요. 아칼리가 근데 궁 돌았을 건데 지금 아칼리.
다음은 누구지?
아, 다 봤다 이번에. 아, 그냥 집 갑시다. 이제 top 와버린 이상 음, 안 되겠네. 아, 제가 이 판은 여러분께 아칼리 상대법 좀, 좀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그게 안 되겠네요.
공격.
음. 그쵸, 보세요. 아칼리 상대로 솔킬을 땄죠? 씨에스 앞서가고 있죠? 경험치도 앞서가고 있죠? 이게 그냥 아칼리 상대하는 방법의 정수인데 이미 이렇게 돼버렸네요. 다이아까지 구십삼 퍼센트 찍는데, 이야, 그딴 놈이 여기서 킬 따이고 게임 던지고 계세요.
패배.
뭐하는 놈인지 확인해볼까요?
시원하게 부는 바람을 얻어 타고 마음껏 자유로운 여행을 시작하고.
<laughs> 지랄하고 있네.